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 선팀장 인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투아렉입니다. 삼천 씨씨 브이식스 육 기통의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숙성도 은근히 좋아요. 거기에 이어서 외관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블루모션 티디아이 삼 점 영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투아렉 모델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외관은 블랙, 실내에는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더 희소성이 있겠죠. 거기에 이어서 어라운드 기능부터 승차감까지 아주 좋은 차량인데요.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이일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금액이 대박인데요. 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천삼백이십만 원에 투아렉 모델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도 오 스포크 휠인데요. 십구 인치입니다. 타이어 잔여량도 많이 남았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차량 성능 시장도 조수석 앞 펜더의 교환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뉴는 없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우선 전면부 연식은 좀 됐어도 충분히 관리는 잘 되어 있다. 라이트도 백화현상기 하나 없고요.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먼지는 껴있지만 광 상태는 잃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 있고요. 이어서 측면으로 쭉 넘어가셔도 네, 상태 깔끔합니다. 문콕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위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roof rack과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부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연식을 딱 대비해 봤을 때 광 상태를 잃을 법하지만 깔끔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측면부 봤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부터 트렁크 lid, 범퍼, 어, 컨디션 좋습니다. 아, 요 크롬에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는 보여지는데 요 정도는 사실 천만 원대에서 충분히 요 정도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어서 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지다 보니까, 어, 화사함은 느껴지는데 약간의 세월의 흔적 안쪽에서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볼 수 있고요. 공기압 키트도 보유 중이네요. 자, 그 이 열 폴딩 할 때 이 오른쪽에 있는 레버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서 이 열 폴딩을 손쉽게 하시면 되고요. 간단한 차크닉도 즐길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이겠습니다. 자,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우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 시트가 보여지는데, 어, 요년식대에 약간의 뭐 때가 껴있거나 시트가 뭐 해져 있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크게 그런 이염된 부분 없어 보이고요. 자, 이어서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키를 꾹꾹 돌려도 되고요. 버튼으로 엔진을 스탑을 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이천팔십육 킬로미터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도 이 정도면 엄청 깔끔하죠. 왼쪽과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오른쪽 뒤에는 오토 레인 센서, 왼쪽에는 하단부에 크루즈 컨트롤 레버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뒤편에 오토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는 오토 윈도우고요. 차일드 락 기능도 사용 가능하세요. 도어 트림 쪽 그 위쪽에는 근데 삼 단의 메모리 시트와 실버 하이 글로시 인테리어 볼 수 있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비도 순정 내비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 네, 화질 깔끔하죠? 왼쪽에 어라운드 기능도 잘 나오고요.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는 모습입니다. 하단부로는 현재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 그 밑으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고요. on off-road 바꿀 수 있는 레버와 auto stop, cup holder 두 개 볼 수 있고요. armrest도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자, 위쪽에는 현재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는 파선입니다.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 sunshade도 작동 잘 됐습니다. 일 열 봤고요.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어우, 여러분, 이 열도 깔끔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연식을 잘 피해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안전벨트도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이 열의 에어 벤트, 그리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armrest에 cup holder 두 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외관도 화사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천만 원대에 가성비 있는 에스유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음 들으러 가보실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엔진룸 개폐했고요. 아까 제가 교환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휀다 부분인데요. 지금 색깔 안 맞거나 단차 안 맞는 부분 크게 없다 보니까 충분히 상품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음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외관은 블랙, 실내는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가성비 에스유브이 천삼백이십만 원에 투아렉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